안녕하세요, 민우입니다. 오늘은 모두의 마블 모두의 마블 모두의, 네, 모두의 마블을 할 건데요. 채채님,
아니, 아니, 주인님, 주인님.
채채님, 채채님, 주인님.
네.
자, 오늘 모두의 마블.
오늘 마피아 할 건데,
아이, 뭐 계속 치고 있습니까?
주인님이요.
지금 당장 모마를 들어오십시오.
아, 지금 시간이 안 돼요, 지금.
아, 왜요? 저 어디 바쁜 일 있어요?
아니요, 지금 마피아 끝나는 중입니다.
네, 빨리 좀 끝내세요.
어디 가요?
네, 오늘 채채님 좀 바쁘다는데, 그러면 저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됐어요, 됐어요.
이봐요! 빨리 먹어요!
주인님. 지금, 야, 제가 지금 통화하고 있는, 통화 중인 사람 주인님입니다.
제이님, 오늘, 오늘 통화하는 사람은 지금 주인님이랑 하고 있는데, 주인님!
네.
이번 주인님이 초대하십시오.
네.
오늘 요새입니다.
왜?
오늘의 맵은 요새. 오늘의 맵은 요새입니다.
네. 보석 좀 받고요.
네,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하나씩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감사합니다.
개인전이요?
네. 네, 오늘 주인님과 함께한 모두의 마블 맵은 요새 설명전입니다. 아, 이거 태훈이 형이라고 불러도 돼? 아, 진짜 주인님 이름을 공개하겠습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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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최태훈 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태훈입니다.
네, 주인님이 오늘 아주 특별한 게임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모두
내가 이겨줄 거야, 이 새끼야!
<laughs> 네, 이겨준다고 새끼라고 부르구만.
<laughs>
야, 니가 역시나 처먹어.
전 주인님한테 물어보네. 자, 제가 이겨드릴 겁니다. 시청자님, 추천 누르지 마세요. 추천 눌러. 채팅이 오시면 추천 마음껏 눌러줘도 됩니다. 욕도 써도 되고요. 이 새끼야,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이민우 새끼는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네, 저런 새끼 없애버립니까?
이민우 새끼. 자, 준비하세요. 다이아 안 줄 겁니다. 준비하세요.
알겠습니다. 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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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개새끼. 야, 뭐 어차피 랜덤 매칭하면 되니까.
반가워.
자, 이 새끼가 드디어, 개새끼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준비해,
에이씨,
스타트.
새끼야.
저 씨비가
어딨냐? 자, 파죽지세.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당신 누구입니까?
9
아니, 저런 이상한 사람을 만나.
가동. 6
여러분 죄송합니다. 핸드폰이 안 좋아서 렉이 걸려요.
보호막 가동. 3
에이, 찬스카드, 와. 와, 저런. 개새끼를 다 봤네.
아, 저런 쯔쯔를 만나.
전투병기 건설. 9
뭐라 하시합니까?
10
저런 삐삐라고 했다.
더블 12
뭐라요?
여러분, 이번 승자는 저입니다.
4
어쩌지? <laughs>
7
아, 저 바로 옆에 건설하시네.
9.
네, 좀 이따 2편에 계속합니다.